네, 먼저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뚱퀴즈 온 더 성당, 네, 진행을 맡은 김규석 안드레아.
곽대호 발렌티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도룡동 성당에 와 있습니다. 도룡동 성당에서 만나뵙게 될 선생님들을 지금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선생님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최강현 아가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경은 루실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우리 시작에 앞서 우리 최강현 아가다 선생님 20년차 근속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20년 전국 교리교사에게는 표창과 부상으로 감사패와 100만 원 상당의 성모님 펜던트를 수여합니다. 제2021-49호 표창장 천주교 도룡동 성당 최강현 아가타. 위 사람은 20년간 신앙교사로서 청소년들에게 신앙생활의 올바른 길을 제시하고 주님의 크신 사랑을 몸소 실천하였기에 하느님의 은총과 축복을 청하며 앞으로 더욱 충실한 하느님의 도구로 쓰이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1년 10월 3일 천주교 대전교구 주교 한정현 스테파노. 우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얼마 전에 저희가 이제 교리교사의 날 때 이제 시상도 했고, 그때의 소감을 정확히 우리가 못 들어봤던 것 같죠?
맞아요. 네.
그때 그 20년차 딱 수상을 혼자 받으셨잖아요. 그래서 그때 느낌이 어땠는지 한번 듣고 싶습니다.
아, 그때 사실은 이 상을 받기까지 제가 굉장히 선생님께 저를 언급해 주지 말아달라고 굉장히 여러 번 부탁을 드렸었어요. 왜냐하면 20년이라는 시간이 제가 뭐 그동안 세어본 것도 아니고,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긴 시간 동안 할 수 있었던 거가 이제 제 의지만으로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이 상을 받을 일인지도 잘 모르겠고, 그리고 또 그게 또 크게 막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드러나는 것 자체가 조금 부끄럽더라고요. 또 사실은 10월 3일 날 가기까지도 두려운 마음이 컸기 때문에 좀 기도가 많이 됐어요. 근데 막상 가서 또 다른 선생님들이랑 함께 하다 보니까 그 순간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조금 많이 느끼게 됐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선생님뿐만 아니라 신부님 그리고 또 같이 이렇게 도움을 주신 많은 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옆에 계신 한경은 루실라 선생님께서는 처음에는 전주교구에서 교사를 이제 시작하셨다고 하는데 그때 이야기를 간단하게 조금 듣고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저는 처음에 전주교구에서 교리교사를 시작하게 됐고, 나중에 이제 그 직장 때문에 대전으로 오게 되었고, 다시 지금은 도룡동 성당에서 교리교사를 하고 있습니다. 대전으로 이제 직장 생활을 하게 되면서 오고 나서는 개인 신앙생활에 집중을 했었었죠. 그런데 거취를 좀 결정해야 될 시점이 있어서 그때 하느님께 기도를 사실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대전교구에 필요하다면 여기 대전에서 계속 머물게 해달라고, 그리고 대신에 저는 이제 주일학교에서 예전 했던 것처럼 봉사하겠다라고 하느님께 약속을 드렸었는데, 다행히도 이제 제가 바랬던 것이 이루어졌고, 하느님과 약속한 게 있었기 때문에 이제 교리교사를 해야겠다 하면서 이제 좀 약간 차일피일 미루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우연히 저희 남편하고 저희 본당의 청소년 분과장님하고 어떻게 인연이 되어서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하느님께서 어떻게 알고 지금 미루고 있는 걸 어떻게 알고 저한테 또 이렇게 또 불러주셨지? 이러면서 이번에는 망설이지 않고 기쁘게 교리교사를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들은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에게 혹시 이제 바라는 점이 있으실까요?
거의 모든 선생님들이 다 같은 마음이실 거예요. 예. 우리 아이들이 성당에 와서 미사할 때만큼은 좀 하느님 안에서 좀 편안해졌으면 좋겠고 또 성당에서 미사 후에 또 신나게 재밌게 놀다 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 아이들이 또 성당에 왔을 때 다른 곳에서는 잘 모르겠지만 성당에서만큼은 정말 자기가 제일 잘 나가는 존재로 있었으면 좋겠다. 그 성당에서 왔을 때만큼은 자기 자신 그대로를 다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가장 큽니다.
뭐 이거는 좀 여담이지만 그렇게 성당에서 놀기 좋아하고 성당 안에서 뭐 주일에는 성당에만 와서 놀다가 큰 아이들이 이렇게 됩니다. 네.
그 말로 하던 엘리트 코스.
엘리트 코스를 그대로 그냥 쭉 이렇게.
네, 저는 정말
네. 네.
5년밖에 안 돼서 그런지, 네, 저는 웹툰, 웹소설, 넷플릭스, 티빙, 왓챠, 뭐 <laughs> 장르를 불문하고, 아, 그렇죠.
5년이나 된 거죠. 네. 네. 그거 다 결제하고 계세요, 그거?
한 달 결제비가 장난 아니에요.
네.
네.
다 이렇게 십시일반으로 이렇게 공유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아, 다 팀이 있으시구나.
네.
네.
네, 아, 근데 최근에 너무 이렇게 장르 불문하고 빠져 있다 보니 많은 계획도 있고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책도 읽어야 되고 기도 생활도 열심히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을 이렇게 계획을 해놨는데 오히려 좀 잘 못하고 있어요, 사실.
네. 네. 그럼요.
선생님처럼 <laughs> 지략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저는 정말 아, 그런가요?
아니, 제가 많은 정보를 받고 있죠. 네.
아, 이렇게 또 감싸주시면 어떡해요. 지금 제가 꼬투리를 잡고 있는데.
서로 서로 유인하고 있다.
감싸주시면 어떡해요. 네.
좋아요.
네, 그래서 너무 나약한 저의 모습에 부끄럽네요.
네.
그래서
아, 네.
아니.
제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주일학교 교사 하면서 메이플 스토리에 빠진 적이 있거든요.
네. 아.
<laughs> 아니, 왜냐면
네,
저 상상도 못했어, 지금.
네.
메이플스토리가 근데 왜 나와?
네네네.
왜냐면 성당에 왔는데 애들이 다 메이플 스토리 얘기만 하는 거예요.
아, 애들이 하고 있으니까.
예.
아.
그래서 그게 말귀를 못 알아들으니까.
잠깐만.
이거 또 미담인데.
어.
<laughs> 갑시다.
네네.
아니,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그래서 얘네들하고 소통을 해야 되겠다.
네. 네. 음.
예, 말귀는 알아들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시작을 했는데, 거기에 빠져있는 제 자신을 <laughs> 열심히 활을 쏘면서 사냥하고 있는 제 자신을 봤죠.
음. 궁수셨구나, 궁사.
네, 그래서 애들한테 맨날 level up 한 거 자랑하고, <laughs> 나
네. 음.
이제
레벨 몇 됐다.
아.
선생님은 하루에 게임할 수 있는 시간이 자유지 않냐.
어.
자기네는 <laughs> 엄마가 그만하라 그러면 <laughs> 그만해야 되는데, 그래서 높을 수밖에 없다.
다 정해져 있는 시간이 있으니까. 네.
뭐 이런 얘기를.
아, 선생님이 아이들보다 레벨이 높았었네요.
네. <laughs> 어느
아.
처음엔
순간 이제.
아.
이제 아이들과
사냥을 아주 열심히 하셨잖아요.
아.
소통을 해왔다가 나중엔 군림을 하셨겠네.
아. 네.
아, 그죠? <laughs>
아.
근데 그게 약간 먹히긴 해요.
예,
네,
저도
그럼요. 대화
그럼요.
PC를 하는데
많이 통하죠.
네.
그럼요.
애들이 아, 선생님 벌써 이거세요?
네. 네. 네.
이러면서 이렇게 일단 관심을 가져주고 좀 게임을 하면은 아이들하고 좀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그럼요. 네.
레벨이 높아야 애들한테
확실히
네, 인정을 받고 이제 조금 관심을 더 받죠.
존경심을 받을 수 있어요.
네.
좀 이제 아이들이랑 소통하려고 시작했다는 게 일단 뭐 대단하신 것
네. 네.
그게 중요한 거죠.
같아요. 이게 쉽지 않거든요, 이게 아이들이랑.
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에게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공통 질문 하나 이제 드릴 건데, 우리 앞으로도 꾸준히 아이들과 함께 하실 거잖아요?
네.
대답을 네, 바로바로.
네.
네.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교리교사 선생님으로 기억이 되고 싶으신지, 네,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당에 가면 항상 계시는 선생님이고, 또 내가 갔을 때 항상 두 팔 벌려 안아주시는 선생님, 그리고 항상 우리와 재미있게 놀아주시는 그런 선생님으로 기억이 되고 싶습니다.
네, 저도 아이들이 항상 성당에 오면 아, 루실라 선생님이 있었지? 그리고 이제 주일학교를 졸업하더라도 성당을 생각하면 항상 떠오르는 그런 선생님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네.
똥키.
뚱키스!
Yes. 선생님 문제 선생님 맞추는 걸로 제가 뽑고.
네, 하나, 네, 하나, 네. 보여주시면, 네, 그거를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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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쉬운 게 나을 텐데요.
뭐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못 맞춘 문제는 아닙니다.
딱 오늘 나온 문제 중에서 난이도는 약 중하 정도 네, 되는데 약간
네. 중하?
이 정도면
이걸 못 맞추면 망하는 거야?
이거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난이도를 괜히 얘기했나요?
그러네요.
<laughs>
어렵다고 해주시지.
잠깐만요.
상. 이거 컷, 컷, 컷.
상당히 어려운 문제가 나왔습니다.
세상에, 세상에.
네. 아, 이거 어떻게 맞추시지? 네, 걱정되네요. 네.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곳은 참수 처형에 대표되는 순교 성지로 지리적으로 금강의 본류와 제민천의 지류가 만나는 모래사장은 공개 처형지로서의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이곳에서 조선시대에 가장 많은 천주교인들이 처형되었으며 항쇠를 쓴 죄수들이 이곳에서 많이 처형되었다고 하는 이 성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황새바위.
황새바위 순교성지.
황새바위 순교성지 정답입니다.
네.
정답입니다.
아, 황새바위 순교성지. 네, 일단은
자, 상금을 전달하도록
우리 교감
상금, 네.
하겠습니다.
선생님.
아, 네.
감사합니다.
상금 20만원 전달하겠습니다.
네.
20만원 전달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상금 마지막으로 이제 이 영상을 이제 끝낼 시간이 됐는데요.
네.
우리 도룡동 성당 이제 아이들에게 선생님들께 하고 싶은 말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도룡동 주일학교 어린이들, 선생님 오늘 본당에서도 친구들 앞에서 상 받았는데요. 선생님 상 받으러 나갈 때 우리 친구들이 너무 기뻐해줘서 선생님이 너무 감동받았어요. 항상 우리 친구들하고 재밌게 잘 놀 수 있도록 선생님 기도 많이 하고 또 친구들 많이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언제나 사랑하고 친구들한테 고마워요. 사랑해.
얘들아, 나 매스컴 탔다. <laughs> 늘 함께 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예수님 안에서 함께 기쁘고 즐겁게 사랑하면서 살자. 화이팅! I love you!
화이팅! <laughs>
<laughs>
네, 여기까지 우리 도룡동 성당에서 우리 아가다 선생님 그리고 루실라 선생님과 함께 했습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다시 한번 우리 감사의 말씀 드리고, 네, 앞으로도 쭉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네, 좋은 교사가, 네, 뭐 따로 있겠습니까? 그냥 옆에서 같이 계셔주시는 것만으로도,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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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yes yes 아직도 깜짝 놀랐네. <laughs>
뭐야?
왜 그래?
맞아.
선생님
아니 우리한테 우리 yes yes 아니es 저는 저학년이니까 유치부.
맞아. 선생님 봤어? 네.
난 이 수준이야. 나는 yes yes 아니es를 좋아해 애들이.
예전 본당에서 있었던 친구인데 그때 중고등부 이제 겨울에 피정을 갔어요.
네.
그래서 너의 장래 희망이 뭔지 그려봐라 했는데 이제 주교님 모자를 그리더라고요. 어? 이거 그거 아니야? 그랬더니 맞아요. 저 신부님 될 거예요. 했는데 군대 갔다 오자마자 제가 결혼했어요.
아, 내심 기대했는데.
아, 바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안 두정동 성당 초등부 주일학교 교무를 맡은 지정은 베로니카입니다.
네, 아, 지금 코로나 시국인데도, 우리, 잠깐만요. <laughs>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 삑사리 난 건 어떡해. 네.
두정동 성당 본당의 자랑은 박시영 베드로 신부님이시죠.
말은 안 듣지만 독서를 좋아하는 아이. 말은 잘 듣지만 독서하기 싫어하는 아이.
독서를 좋아하는 아이.
아, 말은 안 듣지만.
말을 안 들어도 독서를 하다.
네.
진짜 제대로 교리교사 선생님 다워야 되는데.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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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네.
다른 데도 그렇게 엄청나지 않나요? 선생님 내 생각에 비하인드 컷은 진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럼 거의.
그래서
사실 못생긴 선생님들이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래서.
왜 계속 상처받지?
그걸 왜 저를 보고 얘기하세요?
아, 근데 그게 진짜 더 기억에 많이 남아요.
네.
못생긴 선생님들.
그래서 애들이 저를 기억을 잘 못할 것 같아요.
아,
뭐야?
기억에 남더라고요.
왜 눈으로 욕하세요?
네. 표현 중에 제일 기억에 남더라고요.
네. 그럼 우리 안젤라 선생님들에게, 아, 선생님들에게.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뭐야, 나 이거 하나 실수했어. 선생님 위로는 몇 분 계세요?
두 분?
아, 두 분.
진정한 이제 차기 이제
네. 네.
그쵸.
내동성당의 교사회를 또
네.
네네네.
이끌 차기 이제 분.
선생님이십니다.
아, 걱정하지 선생님은 20년, 25년 할 거니까 계속 지켜보실 거예요.
네.
앞으로도 이제 계속 또 그런 아이들이 생기겠죠? 15년 하셨으니까 20년, 25년 <laughs> 계속 강조. 절대 못 그만두게.
네, 아주 좋은 영향력을 그냥 쭉쭉, 네.
대전국에 전 세계에서. 또 앞으로도 계속 그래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이 영상으로 남기면 앞으로 쭉 하셔야 될 거예요. 네.
영원히.